어떻게 살 것인가? 인간의 탄생과 죽음. 옛날에 가문이 좋은 여우와 천한 집안에서 태어난 여우가 길에서 마주쳤다. 가문이 좋은 여우가 그렇지 않는 여우에게 자기 집안 자랑을 늘어놓았다. 그러자 천한 집안의 여우가 대꾸했다. 네 집안은 너로 끝나겠지만 우리 집안은 나로부터 시작될 거다. 인간은 태어남과 죽음은 그다지 큰 의미를 갖고 있지 않다. 마치 장식과 같은 것이다. 진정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, 그리고 어떻게 살았는가이다. 삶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다. 인간의 탄생과 죽음은 책의 앞면과 뒷면 같은 것이다.